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뮤지컬 엑스칼리버에서 모르가나 역을 맡은 뮤지컬 배우 장은아입니다. 저는 이번에 모르가나 역을 맡았는데요. 어, 모르가나라는 역은 그 아더의 이복 누나 역할이기도 하고요. 또 멀린이라는 그 이도교 교주의 제자이기도 한데 이십 년 동안 이제 수도원에서 뭐 이름 모를 감금을 당하다가 이제 폭동이 일어나면서 거기서 탈출을 하면서 어, 아더왕이라는 이복 동생의 존재를 알게 되고, 또 멀린이라는 자기가 정말 아끼던 그 교주가 또 그 아더왕이 후계자가 되는 걸 돕는 걸 알면서 자신이 억울하다고 이 세상에 버려졌다라고 생각하는, 좀 복수를 꿈꾸면서 그 자리를 약간 강탈하려고 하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마냥 악역은 아닌 것 같고, 또 그 사람이 가진 아픔이 조금 많이 있는 그런 좀 처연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. 진짜 딱 한마디만 볼게요. 아비의 죄악! 여기까지만 부르겠습니다. <laughs> 뮤지컬을 하면서 사실 고민도 많이 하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. 누구에게나. 새로운 활기를 불어 넣어줄 또 새로운 장이 될 것 같아서 엑스칼리버는 new chapter다.